오늘 영상은 발렌시아 호텔에서 까르푸를 가는 방법 알려드리려고 해요. 어, 그런데 우선 어제 못한 얘기부터 먼저 하려고요. 어제 몬세라트에서 먹었던 대구살 요리 상당히 맛있었고요. 샐러드도 이렇게 훌륭했습니다. 그런데 약간 싱거울 수도 있기 때문에 어, 저는 싱거워도 잘 먹었는데 다른 분들은 고추장 그 튜브용 있으면 좋겠더라고요. 어, 그리고 저녁에 먹었던 중국식은 이렇게 샐러드나 다른 주 요리들 맛있어는 보이는데 굉장히 짰어요. 그러니까 간이 싱겁거나 짜거나 하기 때문에 음, 고추장 용기 다 가지고 다니시면 도움이 될 것 같고, 그리고 발렌시아 호텔은 삼성급인데 시설이 깔끔했습니다. 그리고 가장 좋았던 건 이렇게 까르푸가 바로 옆에 붙어 있었어요. 호텔과 정말 바로 붙어 있어서 잘 보시면 이렇게 가는 방법이 나와 있습니다. 호텔에서 까르푸를 가는 방법은 벨을 누르고 그 다음에 문을 잡아당기면 문이 열리고요. 돌아올 때는 반대편에 벨을 누르고 카드키를 꽂으면 문이 열리는 형식입니다. 음, 아침 조식도 이렇게 훌륭합니다. 어, 이렇게 먹는 방법은 다음에 따로 다른 영상을 통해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음, 이제 발렌시아에서 그라나다로 움직이면서 차창으로 발렌시아 시내 풍경 볼 수 있는데요. 이렇게 성벽이 있는 곳도 있고요. 그리고 중간에 어, 점심을 먹는데 휴게소에서 먹는 점심치고 상당히 괜찮았습니다. 오렌지 굉장히 맛있습니다. 이제 그라나다로 가면서 차창의 풍경이 바뀝니다. 약간 건조한 기후로 바뀌면서 풍경이 많이 바뀌니까요. 이 풍경은 음악과 함께 감상하시지요.